내 일할 위하여 어여삐 어겨 새로 28자랄 맹가노니 사람마다 해여 숨이 이겨 날로 숨에 면안키 하고자 할 따람이니라. <laughs> 좋다. 백성들이 원한 세 글자, 모두가 원한 세 글자, 지금 이 순간 태어나리라.
아?
<laughs>
미음.
미음. 미음은 소리를 낼 때마다 입술이 마주 붙으니. <laughs> 옳지, 옳지.
시옷! 시옷이 혀끝에 입천장이 닿아나는 소리라 특이하구나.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 <laughs> 자, 왼쪽에 자음부터 한번 읽어보거라. 지읒! 잘하였다.
자음.
그래, 지읒은 시옷처럼 입천장이 혓바닥이 닿아나는 소리인데. 오, <laughs> 소리가 더 크게 나니 획을 더해서 쓰면 되겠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 모음을 한번 읽어보거라. 에! 아와 이가 만나는 글자 에는 어감이 밝고 산뜻하구나. 마치 방구 드는 아이들처럼 말이다. <laughs> 하나만 더 보고 싶은데. 하나. <laughs> 자, 이번에도 다 같이 앞에 만들어지는 자음을 한번 읽어보자꾸나. 자, 한번 읽어보거라.
피읍.
피읍! 잘하였다. 피읍은 입술이 다물어졌다가 거세게 나오는 소리인데 미음과 비읍보다는 센 소리로.
어우러지는 내 이름은 자음이 히읗.
나는 모든 모든 글의 마지막 나 없으면 끝도 없는 이야기 중간과 끝을 이어주는 내 이름은 모음이 아!
너희들 여기서 나왔느냐?
네, 누가 풀?
왔습니다.
에이, 아이 비켜봐요. 혹시 세종? 이라는 사람 알아요?
혹시 대왕 이라는 사람 봤어요?
네?
가만히 있어봐. 골룡포 설마 세종?
대왕?
내가
황공합니다, 전하!
<laughs> 그래. 땅.
땅.
모든 생명들이 흘러가고 삶이 가득히 담긴 세상의 그름. 바다,
바다.
하늘, 땅, 바다, 그리고 우리의 말을 담은 단어. 세상 모든 것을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소리.
오, 소리.
그래, 우리의 글자가 바로 이것이로구나.
우와.
이거를
불이야.
어.
불이었어.
우리나라 말들이 중국과 달라서 한자와 서로 잘 통하지 않아. 나라 말씀이 중국의 나라 한자로 서로 사마띠 안녕세. 백성들 자기만의 생각을 충분히 펼칠 수 없구나. 이런 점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골매이셔도 백성들을 위한 세 글자, 모두를 위한 세 글자 만들이라, 만들이라. 나의 말 너의 말, 나의 글 너의 글. 마침내 제 뜻을 실업하니 노탈로 위하니라. 백성들이 원한 세 글자, 모두가 원하는 세 글자 만들이라, 만들이라. 나의 말 너의 말, 나의 글 너의 글. 지금 이 순간 태어나리라. 내 일할 위하여 어여삐 너겨 새로 28자를 맹가노니 사람마다 해요 수비 비겨 날로 스매 야단티하고저 할 따람이니라.
좋다.
좋다. <laughs> 백성들이 원한 세 글자, 모두가 원한 세 글자, 지금 이 순간 태어나리라.